안녕하세요. 쪽집게 최보살입니다. 예쁘죠? 갈수록 예뻐지죠? <laughs> 왜 그런 줄 알아요? 매일매일 쪽집게 최보살을 보니까 더 예뻐 보이는 거예요. 정들면 빵값 듭니다. 아, 정들어 최보살하고 정드신 분들 빵 사서 택배로 보내시고요. 최보살 아, 오늘 다 준비한 거는 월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동안은 음, 이렇게 무슨 띠 무슨 띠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월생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게요. 음력으로 다 일월생. 일월생은 그 사업가들이 많고요. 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남다른 추진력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뚜기 정신이 강해서 자빠졌다 일어났다를 잘 하시고요. 또 일월생 여러분들이 통계학적으로 보면 이 사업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다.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다. 크게 해외를 넘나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 일월생 여러분들이 잘 하다가 한 번씩 고꾸라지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월생들은 공을 많이 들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하늘에다 공을 들이고 천제를 지내시고요. 절에 가시면 산신각에 가서 또 용신에 가서 또 공을 많이 들이시고, 이런 선생님들 또 한 군데 정도는 이렇게 정해놓고 초발언을 해서 빌어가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일월생 여러분들은 조금 의지력이 약한 분들이 많고, 또 그러나 친구 관계는 돈독한 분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내가 힘들 때 옆에서 일으켜 세워주는 분들이 많더라. 이렇게 쪽집게 최보살이 말씀을 드립니다. 이월생입니다. 이월생들은 머리가 좋은 분들이 많고요. 좀 꼼꼼하신 분들이 많고 성격이 나대지 않는 분들이 많고요. 또 이 이월생 여러분들이 일찍 또 이렇게 발복하신 분들은 굉장히 빨리 발복을 하셔요. 그런데 그때 발복했을 때 잘 관리하시면 중년까지 갈 건데, 중년까지 못 가고 어 중간에 이렇게 흐트러져 버리면 아주 고생을 많이 하더라. 아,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가르쳐 드리고요. 이 이월생들이 영업을 해도 아주 어 일 번 일 등 하는 경우가 많고요. 이 이월생들이 또 장사를 해도 꼼꼼하게 아주 어, 체계적으로 잘 하시는 분이 많아요. 그만큼 성격적으로 뭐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래프가 막 휙 올라갔다 휙 내려갔다 이런 어, 경우가 많지가 않습니다. 이월생은 대개 보면 꼼꼼해서 꾸준하게 나아가는 사람이 많고, 그런데 한 번 엎어질 때 이월생의 특징이 뭐냐? 크게 엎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적게는 오 년, 육 년이 어, 힘들고, 크게 엎어진 분들은 십 년 세월을 허송세월 보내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월생들도 여기 신당에다가 이렇게 자신을 올려서 촛불 발언을 해야 되고요. 또 그렇게 빌어가야만이 또 좋고, 선생님과 어, 손을 잡고 어, 계획을 세워서 이렇게 생각하시고 생활을 하시면 슬럼프에 푹 빠지는 일이 적다. 경솔하면 망신 당하잖아요. 그래서 그 경솔함이 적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월생은 초년보다는 중년이 좋고 중년보다는 말년이 좋다. 극히 초년에 일찍 터진 사람은 꼭 그거를 어, 선생님과 상담을 받아서 이렇게 중년까지 갈 수 있도록 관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삼월생입니다.
이 삼월생 여러분들은 이렇게 용두사미격인 경우가 많아요. 시작은 잘하고 중간은 늘 제가 말씀하죠. 흐지부지 끝에 가서는 꼬리가 없는 격. 용두사미라는 것은 내가 용용 죽겠지 신세가 돼버리는 거예요. 머리는 굉장히 좋아, 삼월생들이. 그래서 남 눈치도 잘 보고 어, 빨리빨리 처세도 잘하고, 그런데 남의 일을 잘 도와준다고요, 삼월생들이. 그리고 눈치도 빨라서 싫어하는지 좋아하는지 앉아야 하는 자리 서야 하는 자리를 잘 구분을 하는데, 정작 내 일에서는 남의 일은 그렇게 잘해주는 사람이 내 일에서는 실패율이 많다. 왜 그럴까요? 이 삼월생 여러분들이 머리가 너무 좋다 보니까 오바를 해. 오바를 해서 너무 추진을 해버려서 이게 이렇게 됐으니까 이렇게 할 것이다 하고 너무 추진을 해버리면 슬럼프에 푹 빠지고 수렁에 푹 빠지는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삼월생들은 실패율이 많기 때문에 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많이 도와주셔야 되고요. 또 조상님이 도와주셔야 크게 성공한다. 그래서 삼월생에는 뭐 아니면 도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삼월생은 이렇게 한 가지만 대파장사면 대파장사, 예를 들어서 어? 지포장사를 한다. 그러면 지포장사만 쭉 가야 실패율이 적다. 투자를 하면 땅에다만 투자를 하시는 게 좋고, 날아갈 수 있으니, 재산이 날아갈 수 있으니 너무 경솔하게 행동하시고 경솔하게 투자하시면, 오버하시면 돈이 어, 많이 날아간다. 그래서 실패율이 많다. 그래서 선생님 한 분 정해놓고 이렇게 사시는 것이 좋다. 그리고 이분들은 이혼율이 많더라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삼월생들은 이 선생님 정해놓고 그렇게 가시고, 또 나 신령님 전에 본인 이름 사주 성명을 이렇게 그 반짝반짝하는 이 여기에다가 이름을 새겨서 장군님 앞에다가 올려놓는 게 좋다 하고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가르쳐 드립니다. 음력 사월생입니다. 어, 음력 사월생들은요, 부처님 달에 태어났어요. 그리고 또 이 사월생들은 역마살 기운이 많아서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걸 좋아하고 한자리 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근무를 해도 그 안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일을 하면 오래 하는데, 그 안에 앉아서 가만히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사무실에서 죽치고 앉아있는 일은 오래를 못하는 경향이 많고요. 또 이분들이 또 답답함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한 바퀴 이렇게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직업이 불안하다. 사월생의 특징은 직업이 불안하다. 불안정한 경우가 많다. 그래서 이 사월생에 태어나신 분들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돼요. 내가 음식 만드는 일을 좋아한다? 그럼 거기에 매진을 하고, 내가 어떤 거를 만드는 거를 좋아해. 예를 들어서 뜨개질을 좋아해. 그러면 직업적으로 그쪽으로 가야 되고, 또 내가 머리를 만지는 걸 좋아해. 그럼 이쪽에 탁월해. 그러면 미용실을 쭉 해야 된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한 자리에 앉아 있는 것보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런 일을 하면 잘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요. 음, 가르쳐 드렸으니까 좋아요, 구독, 설정 눌러주시고 공유해 주시고요. 늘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